합니다. 시원한 물. 산엔 물이 최고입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시원하다. 물이 또 하나 더 있고, 물이 많아요. 뭐를 하나 먹을까? 감자를 하나 먹어봅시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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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내려오네. 감자를 요새 당진에서 사는 여동생이 또 감자를 보내줘가지고 감자를 잘 먹습니다. 감자가 의외로 텁텁하지도 않고 맛있더라고요. 아니, 맛있다기보다는 그냥 고구마보다 나은 것 같아요. 고구마는 좀 맥히는데 김밥을 샀는데 또 주인이 단무지 넣어줄까요? 그러길래 yes 그랬죠. 어, 단무지도 아, 맛있다. 산에서 먹는 것은 무조건 꿀입니다. 꿀처럼 달고 맛있습니다.
감자를 좀 까면서 까면서 일부러도 까고, 조금 전에 등산길 오르면서 대구에 같이 살았던 그 소영섭이라고 어, 두 살 아래 동생이 있는데, 이웃 동생이죠. 지금 구십이, 이 세, 연세가 구십이 세 된 어르신 두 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직장이고 뭐 다 놔두고 일찍 퇴직한 것 같아요. 아버지는 좀 치매가 조금, 음, 어, 온 것 같고, 어머니는 좀 그래도 건강한 것 같고, 두 분 다 구십 세가 훨씬 넘었는데, 치매 아버지 목욕시켜드리고 밥 해드리고, 어, 또 영양 챙겨드리고, 그렇게 누나들 형이 할 일을 동생이 하고 있습니다. 뭔가 구속되어 있는 것 같고 갇혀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자발적으로 아버지 어머니를 모셔야 되겠다 해서 경주 요양원에 들어가서 그 속에서 어머니 아버지를 잘 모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갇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마 그 친구는 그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것이 아닐까. 예, 그래서 나중에 후회하고 하는 것보다는 지금 아버지를 마음껏 섬기고, 아, 봉양하시면 하면서, 아, 그 속에서 또 자유를 누리고 하면서 정말 나중에, 어, 어머니 아버지가 또 하늘나라로 가셨을 때 또 정말 또 새롭게 주어지는 또 자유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후회가 없겠죠. 어머니 아버지를 잘 모셨던 사람으로서 또 아쉬움도 있지만 후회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는 나중 후회해봤자 소용없는데 지금 이 친구는 지금 현재 now and here, 지금 여기서 그 자리에서 어, 할 수 있는 일을 잘 하면서 또 부인은 거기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서 일을 하게 만들고 일을 하고 경제적인 것을 조금 도움을 얻고 자기가 어머니 아버지를 아, 저렇게 모시고 있습니다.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감자 껍데기는 거름이 될 것 같아서 휙. 봉지는 다시 가져가고요. 네. 뭐 먹을 게 있나? 단백질 하나. 오늘은 김밥을 두 개 사니까 작은 계란을 두 개 또 넣어주더라고요. 소금하고. 좋은 아이디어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삼천오백 원 밖에 안 되는데 두 개 칠천 원. 그런데 계란 작은 거 하나씩 두 개 넣어주는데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다음에도 거기 가야지. 사람이 여운을 남기는 것 같아요. 여운. 여운. 가게, 식당 이런 데는 사람을 상대로 하는 곳은 사람에게 여운을 남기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가끔 산을 타다가 사람을 만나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얘기를 하고 그러진 않겠죠. 근데 그럼 얘기를 하거나 어, 간식을 나눌 때 주고받고, 음, 서로 나누는 그런, 어, 사이에서, 어, 그, 그런 시간에, 어, 헤어지고 여운이 남는 사람이 있어요. 여운이. 여운이 남는 사람이 있습니다. 참, 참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유, 짠 거지만 소금이 참 맛있네요. 맛있는 소금. 소금이. 다가 또, 또 더 먹어야죠. 저쪽에 사람들이 또 옵니다.
불알이 문제지. 땀은 많이 흘리면 옷은 안 마려워.
<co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가 따뜻하네요.
예, 따뜻하게 좋으네요. 예, 어서 오십시오.
<laughs> 따뜻하게 날씨.
예, 따뜻하게 좋습니다.
네.
<coughs> 우리가 말 한마디라도 덥다 하는 것보다는 따뜻하다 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따뜻하다. 추울 때는 시원하다. <coughs> 참 시원하네 하는 거하고, 이야 춥다 하는 거하고, 우리 산 타는 사람한테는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예. 저는 더울 때 덥다 덥다도 하면서 올라왔는데 꽤 따뜻한데, 어, 아저씨 어, 아주머니처럼 이야 꽤 따뜻한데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지금 여기서 이제 쉬고 있는데 마이산 정상 줄기입니다. 마이산 이제 사, 사백칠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어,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어, 적당하게 탈 수 있는, 아, 그런 산 높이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저는 주로 북한산, 도봉산 이런 쪽으로 많이 탔는데, 아, 주변에 작은 낮은 산 중에 매력적인 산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산을 통해서 삶의 훈련도 하고 생각도 정리하고, 어, 우리 몸도, 어, 건강을 유지하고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윙윙거리는 이 벌레도 내 친구네요. 벌레. 제가 부모님 따라서 대구에서 태, 대구에서 태어났는데 부모님 따라서 어릴 때 한 네 살 때 된 것 같아요. 충남 보령 일 년 살다가 또 경북 문경 일 년 살다가 충청도 단양에서 한 팔 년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시, 어, 고향으로 대구에 돌아왔는데 한 십 년 걸렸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거기에서, 예, 대구에서 이제 사 학년 이 학기가 시작됐죠. 근데 그동안에 제가 기억나는 곳이 문경에서 일 년 살았을 때 완전히 산골짝, 이런 산골짝 위에서 탄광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그게 인부들이, 거기 이제 직원들이 한 제가 보기에 한 열여섯 명 내지 스무 명 정도 된 것 같아요. 인부라 그러죠, 인부. 탄광 인부들, 어, 직원들이, 예, 그렇게 한 스무 명 정도 됐고, 우리 어머니하고 우리 누나 그리고 또, 어, 그 외에 아주머니들이 이제 밥하고 해서 또 밥도 식당도 하고 또 인부들 잠도 재워주고 그렇게 하면서 아버지가 이제 탄광 이모부하고 탄광을 했죠.
그러면서 제가 나 그때 나이가 다섯 살, 여섯 살 요 사이에 일 년을 살았기 때문에, 산골짜기 살았기 때문에 누나 형은 이제 저 밑에 어, 학교 가고 없을 때 저희 친구는 하나도 없죠. 친구 하나도 없는데, 근데 좋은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가 하나도 없는데 좋은 친구는 예, 어떤 친구냐면은 그냥 산을 다니는 거죠. 골목으로 이렇게. 아, 산, 산 그 내가 길을 내면서 <laughs> 내가 길을 내면서 길도 만들고, 그러면서 어떨 때는 토끼도 만나고 헉! 깜짝 놀라고, 또 가다가 보면은 꽁을 만나, 포도덕 하는 꽁을 만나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가끔이지만, 가끔이지만 이제 뱀이 기어가는 것도 만나기도 하고, 음, 그리고 뭐 오소리 같은 것도 또 만나고, 이름을 제가 잘 모르겠는데 비둘기 같은 거, 여러 가지 산비둘기, 여러 가지 짐승들을 많이 만났던 것 같아요. 근데 멧돼지는 만나지를 않았는데, 그 산속에 일 년 동안 살면서 제가 짐승에 대한, 동물에 대한 이 거부 반응이나 이런 것이 한 번도 느끼지 않을 정도로 아, 그들하고 좋은 친구가 된 것 같아요. 그냥 뭐 일상적으로 내하고 친구하자는 아니지만 그냥 거기에 여기에 살고 있다라는 그 느낌, 몇 마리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들이 나의 친구가 되어서 일 년을 살았던 것이, 그 이후에 쭉 이제까지 오면서 육십 인생까지 오면서 어려운 시기가 많았겠죠. 저는 대구에 가서 그 이후로 고향으로 돌아와서 그 이후에 가정적으로 어려움이 참 많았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이후부터 가정적으로 어려움이 참 많았습니다. 아버지의 잘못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참 많았는데, 아버지의 잘못으로 인해서 제가 오늘도 제가 하는 일이 그 일인지 모르겠지만, 반대되는 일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어려움들을 잘 자연스럽게 잘 극복했던 것 같아요. 어려움 속에서도 그렇게 제가 반항하거나 뛰쳐나가거나 가정을 뛰쳐나가거나 공부를 안 하거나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이 문경에서의 이 문경, 산골짜기에서의 동물들과 이렇게 같이 친구하면서 살았던 이 정서의 힘이 굉장히 컸던 것 같고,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일곱 살, 여덟 살, 아홉 살, 열한 살, 열한 살, 열한 살 일 학기까지 충청도, 어, 충북, 청북도 단양이죠. 단양 팔경이 있는 단양에서 제가 그 시간을 살았습니다. 아, 사는 동안에 또 이제 탄광을 하고 그랬죠. 그래서 아버지는 그때 이제 탄광이 잘 안 돼서 탄광 이제 직원이 된 거죠. 아, 되면서 저는 그 학교 다니고 그랬는데, 산을 하나 넘고 학교 가고, 산을 하나 넘고 학교, 어, 집으로 오고 그런 삶을 살았는데, 그때 그때마다 산 속에서 사는, 언덕을 넘어서 학교 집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삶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것이 한창 한없이 걷는 그런 거잖아요. 그냥 뭐 일 킬로미터 후에 집이 있는, 학교가 있는 게 아니고 한 몇 킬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가야지 학교고 또 돌아오면 집이고, 아, 그런 곳에 살았기 때문에, 아, 제가 걷는 거, <laughs> 예, 산을 걷고 하는 이것이 익숙해져 있는 것 같아요. 익숙해져 있는 것 같고, 동물이 나오나, 나, 어, 뭐가 나오니, 아, 겁이 없고, 만약에 멧돼지가 나오면은 방법이 있겠죠. 딱 기선 제압을 딱 하고, 쫙 제압을, 제압을 해야 됩니다. 도망가면 안 됩니다. 기선 제압을 딱 하고 눈을 딱 보고 난 뒤에 그때 내가 기선 제압이, 에, 아, 당하지 않고 기선 제압을 했을 경우에 슬슬슬 물러날 때는 나도 뒷걸음질하면서 이제 거리를 두고 물러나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생각을 다 갖고 있겠지만, 아, 산속에서 나오는, 음, 산에 있는 고양이들, 산에 있는 개들, 아, 뭐 이런 거 참 정겹게 느껴집니다. 이제 물도 먹고 이제 했으니까, 예, 이제 커피 한잔 하고 갑시다. 오늘 커피 잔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먹을게요. 맛있는 강릉 커피 코너에서 원두, 어, 커피를, 커피 원두를 사서 제가 사무실이든 집이든 핸드 드립해서 우리 식구들도 먹고 저도 마시고 봅니다. 따뜻한 커피를, 좀 굉장히 따뜻하거든요. 따뜻한 커피를 산속에 와서 마시면은, 예, 또 꿀 이상으로 달고 맛있습니다. <laughs> 좀 남겨놨다가 이따가 이제 내려가서 우리, 에, 우리 신학교 선배인 백운교 우리 선배가 있는데 거기 강화도 사셔요. 오늘 발가락에, 아, 발가락 다쳐가지고 같이 못, 못 왔는데 원래 같이 타기로 했거든요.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발이 저리네. 원래 같이 타기로 했는데 발가락 다쳐서, 네, 못 온다고 해서 거기 가서, 아, 형님하고 이제 식사 같이 하고, 아, 식사 같이 하고 또, 아, 거기서 좀 샤워도 좀 하자 그러고, 그래서 거기 조금 쉬었다가 교동도로 한 오십 분 정도 옮겼다가 교동도 교동고등학교 가서, 아, 강연 두 시간 하고 오려고 합니다. 어, 가는 길에 잠시 들른 산, 잠시가 아니죠. <laughs> 아이고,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물이 하나 남았는데, 아유, 아유. 제가 가끔 오늘부터 일상을 좀 올리려고 합니다. 일상생활 속에 있는 그런 거를 주제로 삼아 가지고 그냥 어, 올리고 어, 제 삶을 솔직한 삶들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아, 별로 뭐 중요하지 않은 허접한 삶이지만 음, 제 삶이니까 욕하지 마시고 아, 옆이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아, 고맙겠습니다. 아, 내려갈 때는 예, 지팡이를 꼭 해야 됩니다. 지팡이를 해서 넘어지는 거 방지하고 또 무릎, 예, 우리 온몸에 온몸에 이 무게가, 예, 제가 몸무게가 한 육십육 킬로그램 나가거든요. 고등학교 때 육십사 점 오인데 제가 지금 육십사 점 오에서 육십육 킬로그램, 육십칠 킬로그램 정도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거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몸무게가 내려갈 때 무릎에 다 실리는 거거든요. 무릎에 다 실리는데 무릎에 실리지 않고 지팡이에다가 약간 삼분의 일 정도를 지팡이에다가 아, 실어야지 무릎이 보호를 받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릎이 별로 좋지 않는데 아, 보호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라올 때를 위해서, 참 내려갈 때를 위해서 지팡이는 꼭 필요하기 때문에 지팡이를 여러분들 꼭 갖고 다니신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이렇게 잡으니 지팡이는 내려갈 때를 위해서, 올라갈 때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힘을 밑에서 좀 받쳐서 올라갈 때 필요하지만 올라갈 때도 중요하지만 내려갈 때가 꼭 필요합니다. 저는 백이십오 정도로 놓고, 자, 백이십오 정도를 놓고요. 자, 자, 발 걷고 매무새를 달리하고, 자, 갑니다. 여러분 화이팅! 내려갑니다.